치열한 top 칠 쟁탈전의 서막, 빈예서, 이수연, 김태연 중 최종 승자는 누구인가? 심사위원들조차 경악하게 만든 예측 불허의 대결 속에서 과연 누가 최정상의 자리를 지켜낼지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리모컨을 멈추게 한 화요일 밤의 잔혹한 생존 게임. 화요일 밤 아홉 시 사십 분 안방극장의 공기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시청률 십 퍼센트의 벽을 가볍게 넘어서며 온 오프라인을 막론하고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별표 별표 현역가왕 별표 별표의 열기는 단순한 예능 그 이상의 현상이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는 참가자들의 눈물과 각오가 서려 있었고 무대 아래에는 레전드 심사위원들의 날카로운 비평이 칼날처럼 번뜩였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이 드라마틱한 흐름이 치밀하게 계산된 연출인지 아니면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변수들의 집합인지 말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무대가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궤도를 통째로 바꿀 기회이자 다른 누군가에게는 오 점이라는 숫자가 주는 공포를 견뎌내야 하는 처절한 사투의 장이라는 사실입니다. 올인정 십 점이 터지는 찰나의 환희와 팔 점을 받고도 마음이 부족하다는 평가에 흔들리는 눈빛 사이에서 시청자들은 숨막히는 서바이벌의 본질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단 한 장의 티켓을 향한 세 갈래의 칼날, 김태연, 이수연, 빈예서. 경연이 거듭될수록 팬덤의 시선은 세 사람에게 집중됩니다. 바로 김태연, 이수연, 빈예서입니다. 이들은 프로그램의 흥행을 이끄는 세 축이자 동시에 서로를 밀어내야만 정상에 설 수 있는 운명적 라이벌입니다. 대중 사이에서는 이미 top 칠 티켓이 여러 장인 것 같지만 사실상 단 한 장을 두고 싸우는 것과 다름없다는 잔인한 분석이 나옵니다. 일. 김태연, 정통의 정석이 짊어진 무거운 왕관. 이미 올인정을 기록하며 정통 트로트의 깊이를 증명한 김태연에게 그 영광은 오히려 거대한 압박이 되었습니다. 한 번의 완벽한 무대는 다음 무대에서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한다는 가혹한 기준선을 만듭니다. 김태연이 무서운 점은 단순히 실력뿐만이 아닙니다. 변성기와 슬럼프라는 고통의 서사를 뚫고 나온 그녀의 목소리에는 시청자의 심장을 누르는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관성형이라는 프레임은 작은 흔들림조차 치명적인 약점으로 보이게 만드는 독이 든 성배와도 같습니다. 이. 이수연, 틀을 깨부수는 예측 불허의 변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온몸으로 증명 중인 이수연은 심사위원들의 고정관념을 비트는 인물입니다. 노련한 심사단일수록 참가자의 패턴을 읽으려 하지만 이수연은 그 틀을 비웃듯 과감한 감정 표현으로 판을 흔듭니다. 그녀의 무대 뒤에는 항상 연출인가 실력인가 라는 의구심이 따라붙지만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집중력은 그 모든 의심을 실력으로 잠재웁니다.
진행형 아티스트로서 그녀가 보여주는 불안정성은 오히려 다음 무대에 대한 폭발적인 호기심을 자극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삼. 빈예서 판을 뒤집는 승부사의 드라마. 빈예서는 무대 그 이상의 가치를 요구받는 인물입니다. 팬들이 그녀에게 원하는 것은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위기의 순간을 반전시키는 드라마입니다. 대형 루키, 승부사라는 수식어는 그녀를 빛나게 하지만 동시에 한 번의 선택 미스가 곧장 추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벼랑 끝으로 그녀를 내몰기도 합니다. 승부수로 던진 선곡이 독이 될지 약이 될지 그 아슬아슬한 경계선 위에서 빈예서는 자신의 인생을 건 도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연출이 만든 판을 깨뜨리는 진짜 전쟁의 시작. 제작진이 화제성을 위해 이들의 대결 구도를 설계했을지라도 무대 위에서 벌어지는 실제 상황은 그 어떤 대본으로도 통제할 수 없습니다. 마녀 심사단의 버튼은 예고편처럼 눌리지 않으며 라이브 무대는 언제나 예상치 못한 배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본선 진출자 이십육 인의 밀도가 높아질수록 예선에서의 점수는 더 이상 안전장치가 되어주지 못합니다. 이제는 기술의 전쟁을 넘어 별표 별표 마음의 전쟁 별표 별표입니다. 심사위원이 던진 테크닉보다 마음이 먼저 나는 기준은 이제 세 사람에게 각각 다른 숙제를 던집니다. 김태연에게는 더 깊은 정서를, 이수연에게는 더 성숙한 감정선을, 빈예서에게는 더 정교한 승부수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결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공기는 더 차갑게 굳어질 것인가? 세 사람은 서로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김태연의 완벽함은 이수연에게 도전이 되고, 이수연의 파격은 빈예서에게 압박이 되며, 빈예서의 드라마는 다시 김태연에게 부담으로 돌아갑니다. 탑 칠이라는 자리가 여러 개일지라도 시청자의 뇌리에 진정한 단 한 명으로 각인되기 위한 싸움은 그래서 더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가오는 화요일 밤, 무대는 더 높아진 벽이 되어 그들을 기다릴 것입니다. 누군가는 다시 한번 정답을 써 내려갈 것이고, 누군가는 나이를 찍고 나오는 변수로 판을 깨뜨릴 것이며, 누군가는 마지막 승부수로 왕좌를 차지할 것입니다. 연출로도 변수로도 다 설명할 수 없는 이 전율의 끝에서 과연 누가 웃게 될까요? 확실한 것은 그날 밤 우리가 목격할 것은 시청률 숫자가 아니라 목소리에 인생을 건 한 사람의 별표 별표 진짜 증명 별표 별표이라는 사실입니다. 본선 일 차전의 막이 오르고 무대 위의 긴장감이 안방극장의 공기마저 얼어붙게 만든 지금, 우리는 단순한 오디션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개인의 역사가 음악이라는 칼날을 휘두르며 타인의 역사를 넘어서야 하는 생존의 서사시입니다. 빈예서, 이수연, 김태연. 이 세 이름은 이제 단순히 노래 잘하는 유망주를 넘어 각기 다른 가치를 대변하는 상징적 권력이 되었습니다.
빈예서가 기적의 서사를, 이수연이 파괴적 변수를, 김태현이 전통의 무게를 상징한다면 이들이 충돌하는 지점은 곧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방송 직후 쏟아진 연출설과 푸시, 포시, 설은 역설적으로 이들이 가진 영향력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입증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지지하는 아티스트가 불이익을 당할까봐 전전긍긍하며 심사위원의 미세한 근육 움직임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마녀 심사단이라는 별칭이 붙을 만큼 냉혹해진 마스터들의 평가는 참가자들에게 독이 든 성배와 같습니다. 극찬을 받으면 밀어주기라는 비판에 직면하고 혹평을 받으면 희생양이라는 동정론이 일어납니다. 이 교묘한 심리적 경계선 위에서 제작진은 정교한 편집으로 긴장감을 조율하지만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는 가수의 날것 그대로의 감정까지는 통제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잔혹한 게임에 열광하는 이유입니다. 김태현이 정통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며 올인정을 받았을 때 시청자들은 환호했지만 동시에 그의 어깨에 얹힌 짐은 수십 톤으로 늘어났습니다. 다음에도 이만큼 할 수 있겠어? 라는 무언의 질문은 그를 끊임없이 채찍질할 것입니다. 반면 이수연은 그 나이대의 한계를 뛰어넘는 집중력으로 예측 불가능한 임팩트를 선사합니다. 그녀의 무대는 정답을 써 내려가는 시험지가 아니라 새로운 답안지를 창조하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빈예서. 그녀는 이미 하나의 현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기술적 완벽함을 따지기 전에 이미 대중의 마음속에 승리자라는 이미지를 각인시켰습니다. 이 세 명의 존재가 한 장의 티켓을 놓고 격돌한다는 것은 결국 시청자들에게 누구의 서사를 선택할 것인가를 강요하는 잔인한 투표나 다름없습니다. 본선 일 차전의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커뮤니티는 다시 한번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릴 것입니다. 누군가는 공정하지 못했다고 외칠 것이고 누군가는 당연한 결과라며 축배를 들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결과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우리가 목격한 아티스트들의 성장통입니다. 김태현의 눈물, 이수연의 당당한 미소, 빈예서의 단단한 눈빛은 훗날 이 프로그램이 끝난 뒤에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서바이벌은 단 한 명의 우승자를 가려내지만 대중은 그 과정에서 자신과 닮은 아픔을 가진 이들을 가슴에 품습니다. 제작진이 짜놓은 판 위에서 변수들이 날뛰고 그 변수들이 다시 새로운 판을 만드는 이 기묘한 순환 구조 속에서 현역가왕 삼 부는 정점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탑 칠이라는 숫자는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시청자들의 마음속에는 이미 자신만의 단 한 장의 주인공이 결정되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요일 밤 우리가 목격하는 것은 단순히 높은 시청률의 예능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한계를 부수고 나온 영혼들의 울림이며 그 울림에 공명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입니다. 이야기는 이제 다음 주 더 잔인하고 더 아름다운 무대를 향해 흐릅니다. 김태현의 깊이가 이수연의 파격을 누를 것인지 아니면 빈예서의 서사가 이 모든 것을 집어삼킬 것인지, 그 운명의 갈림길에서 마녀 심사단의 손가락은 다시 한번 버튼을 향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찰나의 순간에 숨을 멈추고 다시 한번 사람의 인생이 담긴 그 목소리에 모든 감각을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이 대결이 유독 잔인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대중의 기억 속에 남는 최고는 결국 단 한 명뿐이라는 서바이벌의 냉혹한 속성 때문입니다. 김태현이 정통 트로트의 정석을 보여주며 십 점 만점의 졸인정을 획득했을 때 그것은 축하받을 일인 동시에 가장 무거운 짐이 되었습니다. 지난번보다 더 잘해야 한다는 무언의 압박은 그가 마이크를 잡을 때마다 산소 농도를 희박하게 만듭니다. 정통이라는 틀 안에서 매번 새로운 감동을 끌어내야 하는 김태현의 숙제는 그가 짊어진 십 대 가수의 한계를 넘어 아티스트로서의 고독한 투쟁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수연은 예측 불가능성이라는 가장 무서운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 심사위원들이 어린데 잘한다는 평가를 넘어 이 아이는 판을 흔든다 오고 말하는 이유는 이수연이 기존 트로트 문법에 갇혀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기술적인 완벽함보다는 순간적인 감정의 폭발력에 기대어 있으며 이는 마녀 심사단에 얼어붙은 이성조차 단숨에 녹여버리는 변수가 됩니다. 하지만 변수는 양날의 검입니다. 한 번의 실수가 미숙함으로 치부될 수 있는 위험을 안고 있기에 이수연은 매 순간 벼랑 끝에서 춤을 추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빈예서라는 승부사의 등장은 판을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이 어떤 타이밍에 어떤 표정으로 관객을 사로잡아야 하는지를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곡들은 늘 위험천만하지만 그 위험을 돌파했을 때 오는 카타르시스는 다른 참가자들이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영역입니다. 빈예서에게 쏟아지는 기대치는 이미 우승 후보 그 이상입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단순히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판을 뒤집는 영웅이 되기를 원하며 이 기대는 빈예서의 어깨 위에 수만 톤의 무게로 얹어 있습니다. 결국 탑 칠으로 가는 길목에서 이 세 사람의 조우는 필연적인 비극이자 최고의 축제입니다. 누군가는 제작진이 일부러 이들을 엮은 게 아니냐고 의심하지만 설령 판이 짜였다 하더라도 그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은 오직 가수 자신입니다. 조명이 켜지고 반주가 시작되는 순간 연출은 사라지고 오직 생존을 향한 절박한 목소리만 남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세 사람 중 단 한 장의 티켓을 쥔 승자가 누구일지를 두고 밤잠을 설치며 토론을 벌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가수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자신들의 투영된 욕망과 감동이 무대 위에서 승리하기를 바라는 간절함이기 때문입니다. 마녀 심사단의 냉혹한 평가 뒤에 숨겨진 진심은 무엇일까요? 그들이 버튼을 누르지 못하고 주저하는 영 점 일 초의 망설임 속에는 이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무거운 책임감이 서려 있습니다. 팔 점을 받고도 고개를 숙인 참가자의 눈물과 십 점을 받고도 안도하지 못하는 승자의 표정은 현역가왕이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건 승부처임을 방증합니다. 이제 남은 본선 일정은 더 잔인하고 더 뜨거울 것입니다. 김태현의 깊이, 이수연의 변수, 빈예서의 승부수가 충돌하는 그 지점에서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 가요계의 새로운 지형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화요일 밤의 함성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리모컨을 쥐고 숨을 죽인 시청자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전쟁의 결말이 무엇이든 그 끝에 남는 것은 점수표의 숫자가 아니라 우리 가슴에 깊게 박힌 단 한 줄의 멜로디와 그 노래를 부르기 위해 온몸을 던졌던 가수들의 진심 어린 얼굴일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탑 칠의 티켓은 한 장일지 모르지만 그들이 우리에게 준 감동은 이미 만석을 넘어섰습니다. 현역가왕 본선 일 차전이 남긴 파장은 단순히 숫자로 기록되는 시청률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화요일 밤 아홉 시 사십 분이라는 시간은 이제 단순한 방송 시간대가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판의 지각 변동을 목격하는 역사적 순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빈예서와 이수연 그리고 김태현이라는 세 명의 걸출한 신예들이 보여주는 행보는 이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세대교체의 핵심이자 시청자들이 가장 열광하는 갈등의 발화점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들을 개별적인 참가자로 보지 않고 하나의 거대한 서사를 완성하는 주인공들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각자가 가진 실력의 결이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다르지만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그 절실함만은 누구보다 뜨겁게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김태현이 예선에서 보여준 올인정은 본선 무대에서 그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동시에 가장 아픈 가시가 되었습니다. 정통 트로트의 문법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감정을 실어 나르는 그의 목소리는 심사위원들에게 기준점이라는 굴레를 씌웠습니다. 이제 김태현의 무대는 단순히 잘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는 이전의 자신을 뛰어넘어야 하며 타인의 기대치가 만든 높은 벽을 스스로 부수고 나와야 합니다. 본선 무대 대기실에서 포착된 그의 긴장된 얼굴과 떨리는 손끝은 왕관을 지키려는 자의 고통을 고스란히 드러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의 완벽함 속에 숨겨진 이 인간적인 고뇌를 보며 오히려 더 깊은 지지와 연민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수연의 등장은 현역가왕이라는 판을 흔드는 가장 강력한 변수임에 틀림없습니다.
나이가 어리다는 점은 초기에는 호기심의 대상이었으나 이제는 무대 위의 실력이 그 모든 편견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이수연이 마이크를 잡고 첫 소절을 떼는 순간 장내에 흐르는 정적은 그가 가진 흡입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방증합니다. 기성 가수들이 수십 년의 세월을 거쳐 획득한 감정의 깊이를 이 어린 천재는 본능적인 감각으로 재현해냅니다. 심사위원들은 이수연의 무대를 보며 기술적인 지적을 하기보다 그가 만들어내는 서정적인 풍경에 취해 버튼을 누르는 타이밍마저 잊곤 합니다. 이러한 이수연의 성장은 기존의 서열 구조를 파괴하며 경연의 흐름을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빈예서라는 이름이 가진 상징성은 승부사라는 단어 하나로 압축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 한 번도 물러서지 않는 강인한 눈빛을 보여줍니다. 빈예서에게 경연은 자신을 증명하는 시험대인 동시에 상대의 기세를 꺾어야 하는 치열한 격전지입니다. 그가 선택하는 곡들은 늘 위험 부담이 크지만 그 위험을 돌파했을 때 얻어지는 쾌감은 다른 어떤 참가자보다 강렬합니다. 빈예서의 팬덤이 그에게 열광하는 이유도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불리한 상황에서도 판을 뒤집는 한방을 보여줄 것이라는 믿음이 그를 더욱 강력한 우승 후보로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승부수가 강해질수록 실패에 대한 리스크도 커진다는 사실은 빈예서가 본선 내내 짊어지고 가야 할 숙제입니다. 이들 세 사람의 대결 구도는 제작진이 의도한 연출이라기보다 참가자들이 보여주는 압도적인 역량이 스스로 만들어낸 필연적 결과에 가깝습니다. 최고의 실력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시선이 한 곳으로 모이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시청자들은 이들이 서로를 견제하며 성장하는 과정을 보며 대리 만족을 느끼고 자신이 지지하는 참가자가 탑 칠에 진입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긴장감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견인하는 원동력이 되며 이는 다시 참가자들에게 더 높은 완성도를 요구하는 압박으로 작용하는 선순환 혹은 악순환의 구조를 형성합니다. 마녀 심사단이라 불리는 레전드 가수들의 심사 기준은 본선에 접어들며 더욱 정교해지고 날카로워졌습니다. 예선에서 관용을 베풀던 이들은 이제 참가자들의 호흡 하나, 음정의 미세한 흔들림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지적합니다. 특히 테크닉보다 마음이 먼저라는 그들의 철학은 참가자들에게 기교 너머의 진심을 요구합니다. 김태현은 이 기준 아래서 자신의 내면을 더 깊게 들여다봐야 하며 이수연은 어린아이의 순수함을 유지하면서도 성숙한 슬픔을 표현해야 합니다. 빈예서 또한 승부사적 기질 이면에 숨겨진 노래에 대한 순수한 열정을 증명해내야 합니다. 심사위원들의 독설은 때로 비수가 되어 참가자들의 가슴에 꽂히지만 그 상처를 딛고 일어서는 이들만이 진짜 현역 가왕의 자격을 얻게 될 것입니다.
본선 진출자 이십육 인의 경쟁은 이제 개인의 기량을 넘어 팀워크와 대결 구도라는 복합적인 상황으로 전개됩니다. 예선에서의 화려한 성적표는 이제 과거의 기록일 뿐입니다. 본선 무대는 매 순간이 새로운 시작이며 단 한 번의 실수가 탈락으로 이어지는 외줄 타기와 같습니다. 김태현과 이수연 그리고 빈예서가 아무리 강력한 존재감을 뽐낸다 하더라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칼을 갈며 반전을 노리는 다른 현역들의 기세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시청자들은 언제든지 이 판도가 뒤집힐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에 리모컨을 놓지 못하고 화면 속에 몰입합니다. 결국 현역가왕은 노래를 매개로 한 인간 승리의 드라마입니다. 탑 칠이라는 한정된 자리를 놓고 벌어지는 이 치열한 싸움은 보는 이들에게 삶의 투영을 제공합니다. 우리가 김태현의 눈물에 공감하고 이수연의 성장에 박수를 치며 빈예서의 승부수에 전율하는 이유는 그 모습 속에서 각자의 치열한 삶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세 사람 중 누가 마지막에 웃게 될지 혹은 뜻밖의 인물이 가왕의 자리에 오를지는 아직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확실한 것은 이들이 보여주는 이 진심 어린 전쟁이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을 가장 뜨겁게 달구는 문화적 현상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화요일 밤 아홉 시 사십 분 우리는 다시 티비 앞으로 모여들 것입니다. 더 잔혹해진 심사평과 더 치열해진 무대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눈물과 환희를 목격하기 위해서입니다. 김태현의 깊은 감성이 무대를 덮을지 이수연의 천재적인 감각이 모두를 놀라게 할지 아니면 빈예서의 단단한 의지가 기적을 만들어낼지 그 모든 답은 이어지는 무대 위에서 하나씩 밝혀질 것입니다. 패배가 끝이 아니고 승리가 안주를 의미하지 않는 이 무한 경쟁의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진정한 영웅은 과연 누구일까요?